어두워진 세상길을 주님 없이 걸어가다 나의 영혼 어두워졌네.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네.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 실패와 좌절뿐이네. 사랑하는 나의 주님, 내 영혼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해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들을 수 없네. 세상에서 방황하며 이리저리 헤매이다 사랑하는 주님 만났네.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리네. 답답했던 나의 마음 열리고 나의 영혼 열리네. 열려라 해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사랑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언제나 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돌보시는 그 일로 인하여 저희들이 오늘도 또한 주님을 찬미하며 감사하며 또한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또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인간을 구속하시고 그 구속 안에 저희들을 붙들어 구속하시니 감사와 찬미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어그러져 가고 있습니다. 진실로 어둠이 잔뜩 드리워 있는 이때에 저희들이 오직 내놓을 것은 믿음밖에 없사온즉 저희 믿음이, 믿음이 상처 입지 않게 하시고 또한 병들지 않게 하시고 늘 건강하여 영혼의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한 날도 오직 주님을 예배하며 드려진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기쁨이 있고 유쾌함이 넘쳐나게 하시고 희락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감사 찬양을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찬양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백성을 가르침과 예수를 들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는 도 전함을 싫어하며 저희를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문 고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에 관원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 문중이 다 참례하여 사도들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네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가로되 백성의 관원과 장로들아, 만일 병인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얻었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사도들에게 성령이 충만함으로 임하시고 어, 뜨겁게 역사를 한 가운데 삼천이나 되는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예수를 믿는 어, 믿음의 사람으로 돌변한 이 사태에 가장 놀란 사람들은 정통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밖에 내어준 그들, 본 장본인들, 그 중에 지도층에 이른 사람들이 어, 이 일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과 함께 어, 다니시면서 병 고치고 하늘나라를 전파하는 일을 막기 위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면서 그들을 지루하고 그들을 어, 어, 예수 그리스도를 어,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만들었던 원인자들입니다. 지도층이죠. 예수님과 정반대편에 서서 예수님의 사역을 훼방하고 가로막던 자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이제 어, 특별히 예수를 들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는 도를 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더 난리가 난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 계셨을 때 그토록 싫어했던 그들이지만 생각지도 못하게 인류 역사상 가장 확실하고 분명한 역사 페이지를 어, 기록하고 어, 또 하늘로 올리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하시던 일들을 제자들이 대이어 이 수행을 하는 그것을 보면서 화들짝 놀랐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한 수 더 떠서 사람이 죽은 다음에 부활의 도를 전한다는 것을 듣고는 정말 기가 막혔을 것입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숨어서 소멸될 줄 알았더니 박해를 심하게 가하면 그냥 저절로 사라질 줄 알았더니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사라진 마당에 제자들이 더 한층 아주 강화된 모습으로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아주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셨다고 고의로 전파하고, 살아나신 그분이, 부활하신 그분이, 승천하신 그분이 지금도 우리들 가운데서 역사하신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귀신의 장난이냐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그들이 어 아마 어, 아주 청천벽력과 같은 어, 그런 어, 소리를 들은 것과 방불하게 한편으로는 겁을 먹었을 뿐만 아니라 한편으로는 그럼에도 우리가 이대로 방치하면 더 큰일이 날 것 아니냐고 그들이 결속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마저도 우리가 예수를 죽인 사람들인데 저, 저 정도야 뭐 처리하지 못하겠느냐라고 이제 자기들끼리 결단하고 자기들끼리 결속하고 다시금 탄압을 하기로 작정한 거죠. 그래서 이제 어, 몇 사람들이 이제 그들을 찾아와서 어, 그들을 이제 잡아간 거예요. 제자들을 잡아간 겁니다. 그리고 가둔 것입니다. 그리고 날이 이미 저물었기 때문에 이튿날 모두가 모였습니다. 대제사장도 모이고 오늘 서기관과 장로와 관원이라는 사람들은 다 제사장 안나스 가야바와 그 제사장 문중이 다 참여해가지고 이들을 결단 내려고 아주 이들을 아주 절단 내려고 작정을 한 것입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이렇게 죽음을 불사하고 복음을 전할 줄은 그들이 전혀 상상치도 못했죠. 스승을 꺾어버리면, 대장을 꺾어버리면 졸개들이야 뭐 저절로 이합집산 어, 돼가지고 다 흩어져 버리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세상, 저, 세상 말로는 미쳐서 날뛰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볼 때는 저들이 완전히 미쳤다. 저들이 정신을 다 내놓고 지금 날뛰는데 그 말하는 내용을 보면 그렇게 단순한 것 같지는 않고 뭔가 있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느냐 하고 그들이 아마 밤새도록 궁리를 했을 거예요. 저들을 어떻게 처분해야 될까 하고 궁리를 했을 거예요. 그리고 가두면서 아마 협박이란 온갖 협박은 다 했을 거예요. 그들을 너희, 어, 너희가 왕이, 왕으로 여겼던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된지 너희들이 알지 못하느냐? 너희들이 두 눈 뜨고 보지 못하느냐? 라고 협박을 했지만 전혀 요동치도 않고 제자들이 꼼짝없이 저항을 하는 겁니다. 전혀 흔들림 없이 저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그와 같은 것들이 수시로 보고가 되었겠죠. 그리고 이제 날이 새면 대책을 밤새도록 대책을 강구하고 저들을 문책해서 저들을 하여튼 절단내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온갖 겁을 다 주었을 거예요.
이슬람 사람들이나 유대교인들이나 어, 정통파 유대인, 정통 이스라임, 이스라, 어, 이슬람 사람들은 무모할 정도로 법 적용을 심하게 하는 사람. 인간의 인격이나 뭐 이런 것들은 인도주의적인 것은 그들 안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과도하게 법 적용을 해서 사람을 죽이고, 그리고 또 사람을 결박하고 사람을 옥에 가두고 온갖 모략을 다 베풀어서 그 어, 고통을 과중시킬 때 그 고통을 견뎌낼 사람들이 없을 거예요. 그 이겨낼 사람들이 없을 거예요. 사실 기적입니다. 제자들의 이런 행동은 기적이 아니라, 아니라고 말, 기적 이외에는 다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죠. 어제 뉴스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문교부 장관격 되는 사람, 이슬람의 문교부 장관격 되는 사람이 어, 그 아프가니스탄의 그 텔레반 문교부 장관격 되는 사람이 여학생들은 학교에 등교하지 말라, 그런 명령을 내렸대. 그럼 못 나가는 거예요. 그들은 학교보다 이슬람이 먼저다. 교육보다 이슬람이 먼저다. 이렇게 과격한 조치를 취하는데 예수 그리스도 생전 당시에 또 초대교회 당시에 유대인, 정통 유대인들은 완전히 과격한 사람들이었어요. 법리 적용을 확대, 확대, 확대해서 설교한들은 사람들을 아주 올무에 어, 묶고 꼼짝하지 못하게 법 적용을 해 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또한 정치적인 어, 역량을 발휘해서 로마와 협작을 해가지고 로마와 로마의 이 예수 그리스도인들 이간질 시켜가지고 로마 법을 지키지 않는 자요 나중에 반란을 일으킬 자라고 뭐라. 그러니까 양편에 다 아주 그 술수를 쓸 만큼 써서 모든 협박과 공갈은 그냥 로마 군인들을 통해서도 공갈 협박을 했을 것이고 뭐 이럴 상황이에요. 그때 당시 치안이 아주 문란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로마 사람들도 전전긍긍할 때였거든요. 시대 상황을 보면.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 제자들이 담력을 얻어서 그 모든 핍박과 그 모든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연하게 옥에서 뭐 했겠어요? 주 예수님 이름으로 늘 기도하고 주 예수님의 돌보심을 도우심을 간구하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을 그들이 확신을 갖고 담력을 하나도 잃지 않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담력을 잃지 않은 거죠.
사실 인간적인 면에서 보면 성령의 충만을 받고 기적과 이적이 막 나타나고 병자가 살아나고 고침을 받고 이와 같은 환상적인 사역 안에서 왜 이런 고난이 왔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고난을 꼭 달고 살아야 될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세상에 속한 어, 믿음 반, 세상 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흔히 빠지기 쉬운 올무였습니다. 올무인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에게는 오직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증거를 위하여 자기 몸을 다 소진하기로 작정한 사람들이었거든요. 아주 결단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와 같은 어떤 강력한 지도력과 강력한 복음 전파를 위한 그와 같은 어, 그 능력이 그들 안에서 조금도 소멸되지 않고 조금도 경감되지 않고 점점 더 증가해서 어떠한 도전 앞에서도 싸워 이길 각오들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받은 사람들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는 것을 보았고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것을 보았고 죽음 앞에서도 예수님께서 이기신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죽음이 우리를 꺾지 못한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죽음을 이기기로 우리 주님께서 언약하셨고 또한 약속하셨으므로 우리는 이 죽음 뒤에 잠시 잠깐 후에 부활하여 예수님 곁으로 가는 것이 가장 좋은 삶의 지향점이 되고 말한 것입니다. 역시 우리도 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 형편을 보면 답답할 때가 많이 있어요. 고통스러울 때도 있고 일이 안 풀릴 때는 정말 절벽같이 느껴지는 그런 그 어려움 앞에서 한숨을 쉬어가면서 그 일에 얽매이기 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소망을 어디에 둬야 됩니까? 우리의 소망은 세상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예수님의 영원한 나라, 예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의 나라, 영광의 땅에 이르러서 영원히 사는 것이 예수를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에게는 가장 큰 소망인 줄 믿습니다. 이 소망이 없다면 사실 이 땅에서 우리가 무슨 힘으로 살아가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똑같이 세상에서 낙을 구하는 자라면 사실은 사람들에게 어, 우리는 이길 수 있는 재간이 없어요. 세상 사람들처럼 교활하고 또 세상 사람들처럼 적당히 거짓말하면서 사기치면서 세상의 어떤 그 어, 돌아가는 그 윤리, 도덕에 기대어서 살면 우리는 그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있는, 공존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못 돼요. 적과 아군이 딱 나누어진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생존 당시에도 그랬고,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제자들이 초대교회를 이루어 나갈 때도 적과 피아가 확실하게 구별된 세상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적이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적이 있습니다. 우리 믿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 군대를 약화시키기 위해서 온갖 것들이 다 공격을 합니다. 코로나십구도 결국은 믿음을 무너뜨리는 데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세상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못 나가게 하고 또 모임을 어, 허락하지 않고 이런 것들로 인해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입었을까라는 것은 대충 짐작하고도 남잖아요. 사람들의 믿음이 어디로 갑니까? 그러나 그들 안에서 살아남는 자가 있습니다. 십사만 사천 명이 있는 것입니다. 누굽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이 부활하셨다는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부활하실 뿐만 아니라 승천하셨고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시마 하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이 도래하시기 전에 우리의 수명이 끝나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내려놓고 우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이제 믿음으로 사는 나라가 아니라 현실적인 하나님의 권세 아래서 하나님을 배웠고 사는 나라. 지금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고 살지만 그 나라에 이른 사람들은 믿음, 믿음의 어, 실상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그 본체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분과 함께 완전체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것 반, 믿음 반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나라, 영광의 나라, 하나님과 일체되어 살아가는 그곳에 가서 살게 되는 것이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담대하게 사도들에게 그들이 묻지 않습니까? 너희가 무슨 권세와 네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것은 사실 자기들은 할 수 없는 일이었던 거예요. 세상에 어떤 왕도 이런 일은 하지 못했었습니다. 어떤 의원도 하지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어떤 능력 있는 사람도 이런 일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 권세가 어디서 온 권세냐라는 것을 물을 정도로 그들이 하는 일은 정말 특별한 일인 것이고, 이런 일을 하는 그들을 이제 몰아붙이는 그들이 어리석게 이를 데가 없는 거죠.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일에 있어서는 정말 미친 사람들 같이 대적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면서 대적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두려워하면서 대적하죠. 자기들은 할 수 없는 것을 저들이 어떻게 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그것을 생각할 때는 사실은 두려움이 없이 그런 일들을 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실 그들이 약간의 두려움이, 두려움도 없었다면 아마 이 사람들을 불러서 그날 밤에 그냥 처형시켜 버렸을지도 몰라요. 근데 한편으로는 찜찜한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파악해 보기를 원한 거죠. 도대체 어디서 이 힘이 나타났는지, 그래서 다음에 또 이런 역사가 나타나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아마 어, 그 모략으로 이제 그들이 어, 그 안에서 한번 발견하고 싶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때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하여 백성의 관원과 장로들아. 그러니까 유대인들 중에서 최고 그 상층부에 있었던 지도층이죠. 그들에게 담대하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만일 병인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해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 얻었느냐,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면 딴 말 할 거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딴 방법이 없다. 우리가 이런 일을 한다고 해서 각자 개인이 무엇을 하는 게 아니다. 무슨 어떤 뭐 능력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고 오직 예수님 그분 당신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대언하고 대행, 대행할 뿐이다. 그분은 살아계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신 것을 우리는 증거하지 아니할 수가 없느니라. 우리 눈으로 똑똑히 보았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 사실에 대해서 믿는 사람들이다. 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사심을 증거할진대 관원들아, 너희의 눈이 열려서 너희들도 이렇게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간절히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두 자세를 보게 됩니다. 이 관원들은 위압적이고 고압적이고 어찌해서라도 이들을 꺾으려는 자세고, 그러나 반대편에 있는 이들 약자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고 누구도 변론할 수 없는 가운데 말한 이들은 담대함이 이룰 데가 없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권세 안에서 그들을 사실은 불쌍하게 여기면서 그들이 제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과 그분이 너희의 십자가에 못 박, 못 박아 죽임을 당하신 것같이 생각하느냐? 너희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은 그것은 사실인 것은 틀림없으나 그분이 살아나신 이 사실까지도 너희들은 알아야 된다. 살아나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 승천하신 것도 너희들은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전하고 싶은 것입니다. 십 절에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죽일 수는 있었을지 모르지만 천지의 주재시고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너희도 믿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이 아들을 살리셨으면 너희들은 하나님의 뜻을 어, 이제는 불복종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지 말고 하나님이 살리셨다면 너희들이 그토록 믿고 싶어하고 그 안에 살고 싶어하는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아들을 살리셨다면 그분이 누구인가를 너희가 아는 것이 지혜가 아니겠느냐. 하나님이 살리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부활 승천하신 그 일로 인하여 너희들이 더 이상 의심하지 말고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아, 부활이 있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보여주셨음에 이 사실을 믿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부활이 없다고 혹이라도 어, 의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사실을 부정해야만 할 것일 것입니다. 누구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 사람은 죽은 뒤에 반드시 부활하고 다시 뭐 짐승이 되거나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 우리는 영원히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죽은 뒤에 세상이 없는 게 아니고 죽은 뒤에 영원한 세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잠시 살지만 죽은 뒤에는 영원히 사는데 예수 믿고 그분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고 또 예수를 부정하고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예수를 거부하다가 죽은 사람들은 영원히 살되 지옥에서 고통받으면서 괴로움을 당하면서 살아가는 이 두 길만 있을 뿐입니다. 라고 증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잘 믿는 사람에게는 이와 같이 또한 하나님께서 질병도 고쳐주시고 또한 복의 복을 더해주시기도 하시니 어, 세상 사람들아, 당신들이 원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오는 것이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신다. 원수 마귀는 도적질하여 죽이고 멸망시켜서 잠시 잠깐 무엇을 주는 것 같지만 그들이 빼앗아갈 때는 영혼까지도 죽이는 역할을 하는 것이니 예수 믿는 것 그리고 구원받는 복이 당신들에게 꼭 있기를 바란다 라는 복음 전도를 어, 그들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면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시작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정말로 시작과 나중이 전혀 다름이 없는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다.
법전이 바뀌어질 일도 없고 변화될 일도 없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이라도 틀림이 없고 오류가 없어서 영원토록 이 말씀이 진리이시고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면, 의심 없이 살아가면 하나님의 나라에 속히 임하게 될 것이고 우리의 상급이 이 땅에서 부족했다면 하나님 나라에서 넉넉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늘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